우리 인생은 늘 전쟁 속에 살아요. 무슨 전쟁? 영적 전쟁. 눈에 보이는 악의 세력, 또 보이지 않는 영적인 어둠의 세력이 항상 우리를 넘어뜨리려고 쓰러뜨리려고 넘보고 있어요. 이것은 에덴 동산에서부터 있었던 일이에요. 에덴 동산에서도 아담과 하와를 쓰러뜨렸던 원수 마귀, 그 사탄은 지금도 역사예요. 예수님께서 사십 일 금식하고 나셨더니 예수님 찾아오셔서 예수님 앞에까지 찾아와서 예수님을 쓰러뜨리려고 했던 이 마귀. 마귀는 봐주는 사람이 없어요. 어떻게 하든지 쓰러뜨리고 넘어뜨리려고 항상 우리를 넘보고 있어요. 그러므로 우리가 승리하기 위해선 하나님 앞에 뭐 해야 되느냐? 기도해야 됩니다. 바로 우리는 이 세상 영적 싸움에서 뭘로 이길 수 있느냐? 칼이나 창, 활이 아니에요. 오직 기도로 이기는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 기도하고 승리하기 위해서 우리는 이렇게 새벽마다 매달리고 스스로 또 수시로 매달리기도 하는 거죠. 이 매달린다는 게 무슨 의미겠어요? 하나님을 의지하는 거죠. 하나님을 의지하는 겁니다. 그래서 육 절에서 하나님은, 하나님 주는 나의 하나님이시니 나의 간구하는 소리에 어떻게 해요? 귀를 기울여 달라고 애절하게 하나님 앞에 하소연을 하는 겁니다. 하나님이요, 주는 나의 하나님이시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내가 간절히 매어 달리니까 하나님 내 간구에 귀를 기울여 주시옵소서. 이게 뭐예요? 하나님 내 기도에 응답해 달라고 하는 간절한 바람이지요. 지금 우리도 마찬가지예요. 우리도 국가적으로 또 사회적으로 그리고 개인적으로 다 어려워요. 싸움 중에서요. 어떤 싸움? 영적인 싸움이에요. 마귀는 어떻게 하든지 우리를 쓰러뜨리고 넘어뜨리는 게 본분이라고 생각 끝까지 하고 있습니다. 교회를 쓰러뜨리고 넘어뜨리려고. 여러분, 마귀의 최후의 목적이 뭐냐? 교회를 쓰러뜨리면 이 땅에 예수 믿는 사람이 없어질 거 아니에요. 그래서 지옥으로 끌고 가려고 하는 거예요. 하나님을 대적하는 행위잖아요.
우리도 그래서 하나님 앞에 여러분 늘 간절하게 우리의 신앙이 지켜지고 내 믿음이 지켜지고 교회가 지켜지고 정말 이 사회가 하나님의 뜻 가운데서 지켜지기 위해서 항상 우리는 기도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여기서 칠 절에 보니까 하나님은 능력의 주님임을 인정합니다. 우리 같이 읽어볼게요. 시작. 내 구원의 능력이신 주 여호와여, 전쟁의 날에 주께서 내 머리를 가려 주셨나이다. 여기서 능력의 주님을 인정하고 있어요. 여러분, 하나님도요 인정받기 원하셔요. 뭐 하나님 함부로 대하는 거 원하시는 거 아니에요? 하나님도 인정받기 원하십니다. 여기서 하나님은 뭐 어떤 하나님? 능력의 하나님, 권세의 하나님. 다윗은 이 하나님을 의지하고 전쟁 중에도, 즉 영적 싸움에서도 인생의 환난에서도 다 하나님의 인도하심과 보호하심을 의지하는 거예요. 하나님만 의지한다는 거죠. 그래서 어떻게 환난 날에 머리를 보호하신다. 왜 머리를 보호한다 그랬을까요? 머리가 그만큼 중요하고, 사람이 팔, 전쟁 중에 폭탄 날라와서 팔 하나 떨어져도, 어, 양팔이 떨어져도, 양다리가 떨어져도요 죽지 않습니다. 근데 머리를 다치면 죽어요. 그래서 월남전에서 사람들이 반드시 그 꼭 바지는요 더우니까 바지 잘라서 반바지도 입고 다니고, 위에도 팔 잘라서 그냥 반팔도 입고 다니고, 그리고 방탄조끼만 입고. 그런데 반드시 뭐는 쓰게 하느냐? 투구는 쓰게 하는 거예요. 즉 철모. 이 철모는 반드시 써야 된다. 벗지 말아라. 철모 꼭 쓰라 그래요. 왜? 머리를 보호받아야 되니까. 뭐 그러니까 군인들은 항상 철모를 쓰. 제가 군에 있을 때 그 수류탄 던지기를 하는데, 근데 군인들은 신기하게요, 앉으면 자. 그냥 대기하느라고 앉으면 자. 그래서 이게 전부 다 졸고 앉아있죠. 뭐 일, 일열, 일개 분대 올라가서 수류탄 던지는 훈련하고, 내려오면 또 이 개 분대가 또 가서 또 하고, 그 다음에 또 삼 분대가 또 가서 던져서 훈련하고, 그 일 개 중대가 다 하려면 시간이 꽤 걸려요. 근데 앉아서 졸고인데 갑자기 쨍 하는 소리가 들려요. 쨍 해요.
깜짝 놀랐어요. 그런데 어떤 한 사람이 그 던지면 연못이 있어요. 큰 연못이 있는데 연못 안에다 물 속에다가 이걸 수류탄을 던지거든요. 그러면 파편이 바깥으로 안 나가고 물이 물기둥만 이루고 말아요. 그런데 누가 하나가 던졌는데 이게 물로 안 들어가고 밑에 떨어진 거예요. 그러니까 파편이 날랐지요. 그러니까 철모를 쓰라는 거예요. 쨍해요. 그러고 나서 정신 차려가지고 이제 철모를 봐서 봤더니 철모에 뭐라 그래, 기스가 났다 그러나 상처가 딱 난 거야. 내가 그때 깜짝 놀란 게, 만약 그때 내가 철모를 안 썼더라면, 더우니까 더우니까 철모를 안 썼더라면, 유월 달에 거길 갔는데 철모를 안 썼으면 뭐 아마 뚫혔겠죠. 그래서 철모를 반드시 쓰게 하는 거예요. 근데 성경에도 보면 에베소서에 구원에 뭘 쓰라고? 투구를 쓰라 그랬어요. 구원의 투구. 그래서 영적 싸움에서 세상 권세, 세상 돈, 세상 명예가 무기가 아니에요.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를 지켜주는 방패요 무기인 줄로 믿습니다. 그러니까 다윗이 이런 얘기하잖아요. 그 골리앗한테 너는 칼과 창을 의지하고 나왔지만 나는 만군의 여호와 하나님을 의지하고 나왔다. 하나님이 방패가 되어주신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보호자가 되어주신다는 거예요. 이렇게 하나님을 의지하고 나갈 때 하나님이 방패가 되어주심으로 말미암아 악인의 계획을 하나님께서 막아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를 괴롭히는 원수마귀의 세력, 이 원수마귀의 세력들은 교만하거든요. 근데 교만한 자의 궤결은 절대로 오래 가지 못한다는 거죠. 하나님은 의인을 위해서 악인의 음모를 결과적으로는 무너뜨리십니다. 그러니까 사울이 다윗을 죽이려고 애써도 하나님께서 그의 음모를 무너뜨리시잖아요. 말로 한 재난이, 그러니까 말로 퍼버, 퍼버요. 요즘은 뭐 댓글로 퍼붓기도 하고 문자로 퍼붓기도 하고, 근데 결국은 그게 자기 말에 자기가 올무가 된다는 거예요. 자기가 한 말에 자기가 다 올무가 돼요. 과거에는 말할 때 아, 정의로운 것 같고 뜻이 깊은 것 같은데 보면 결국은 그게 결국 자기한테로 도로 돌아온다니까요. 정치하는 사람들 보세요. 아, 이래서 이래서는 안 됩니다. 이럴 건 없습니다. 그런데 자기가 그렇게 하고 있거든. 그러니까 결국은 자기 말에 자기가 다 올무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복수는 누가 해주셔야 되느냐? 하나님이 해주시는 거예요. 하나님께 기도하는 겁니다. 어떻게? 하나님, 악인의 길은 멸하여 달라고. 의인의 길은 하나님이 인정하시지만 악인의 길은 멸하여 달라고 하나님께 기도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복수해 주셔요. 하나님이 지켜주셔야 합니다. 사람의 힘으로는 안 돼요. 사람이 악한 자를 이기려면 그 악한 자보다 세 배가 더 악해야 악한 자를 이길 수 있어요. 그런데 예수 믿는 사람은요, 신기하게 악해질래야 악해지질 못해. 왜? 하나님의 은혜로 마음이 꽉 차 있기 때문에 우린 욕도 잘 못하잖아요. 남을 저주도 잘 못하잖아요. 못해요. 할 수가 없어요. 왜? 악하질 않아요. 더군다나 예수 믿기 전과 예수 믿고 난 후에는 또 달라. 그러니까 우리는 오직 하나님이 책임져 주세요. 그래서 이와 같이 저들을 위해서 기도하고 하면은요, 저들의 머리 위에다가 숯불을 올려놓는 것과 같다 그랬어요. 심지어는 악인이 굶주리면 갖다 먹이래. 아니 뭘 속상한데 뭘 먹여요. 차라리 굶어 죽게 내버려 두지. 근데 먹이라는 거야. 그럼 그 먹이는 것이 결국은 그의 머리에 숯불이 된다는 거야. 그럼 뭐예요? 숯불이 되면 뜨거우니까 어떻게 해요? 그걸 쏟아내니까 어쩔 수 없이 숙이게 되는 거잖아요. 이게 하나님의 뜻이에요. 불 가운데 또 깊은 웅덩이 그런 곳에서 하나님 빠져나서 일어나지 못하게 해달라고 여기 다윗은 그렇게 십 절에서 기도하고 있습니다. 거기서도 주의 손이 나를 인도해 주시고 오른손이 나를 붙들어 세워주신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 세상에서는 악담하는 자도 있고 저주받으라고 욕을 하기도 하고 예수 믿는 사람을 핍박하기도 합니다. 이 포악한 세상에서 저들이 저들이 저렇게 해요. 그러나 절대로 오래 서지는 못할 것이라는 거예요. 반드시 하나님께서는 여러분 심판하실 줄로 믿습니다. 우리 십일 절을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악담하는 자는 세상에서 굳이 서지 못하며 포악한 자는 재앙이 따라서 패망하리이다. 결국 예수 믿는 사람을 저주하고 욕하고 뭐 갖은 말로 다 비난한다 하더라도요, 그들은 오래 서지 못해요. 악담하는 자, 절대로 세상에서 포악한 자 굳게 서지 못합니다. 그래서 그들은 풀과 같이 속히 베임을 볼 것이다 라고 말했어요.
그러나 하나님은 의인은 인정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여기 십이 절에 이러잖아요. 내가 알거니와 여호와는 고난당하는 자를 변호해 주시며 궁핍한 자에게 정의를 베푸시리이다. 여기서 고난당하는 자는 뭐예요? 영적으로 고난당하는 자를 말하는 거예요. 궁핍한 자는 육체적으로 고난당하는 자를 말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영과 육이 고난당할 때 하나님은 정의를 베푸신다. 고난당하는 자에게 하나님께서 은혜를 주셔요. 우리 하나님은 여러분 좋으신 하나님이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은 의인은 하나님이 인정해요. 그러나 악인의 길은 망하는 겁니다. 그래서 시편 전체 속에서 가장 중요한 게 뭐냐? 시편 일 편이에요. 다른 거 없어요. 대저 의인의 길은 여호와께서 인정하시나 악인의 길은 망하리로다. 그 악인의 대표자가 누구겠어요? 가룟 유다지요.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도록 마귀에게 있어서 가룟 유다를 사용한 영적 전쟁에 마귀는 이긴 줄 알았어요. 왜? 예수님 팔려가서 십자가 치니까. 결국 악인의 대명사는 딴 사람 아니에요. 가룟 유다예요. 지금도 가룟 유다 많이 있습니다. 지금도 가룟 유다 많이 있어요. 대신 의인의 대표자는 누구냐? 사도 바울이에요. 사도 바울은 처음에 멋 모르고 예수 믿는 사람을 핍박하러 가다가 주님 만나서 회개하고 일평생을 오직 복음 전하는 데만 사용하잖아요. 육신과 시간을 오직 마지막 순간까지. 결국 악인은 스스로 무너지고 의인은 하나님 앞에 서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이 이런 얘기해요. 내가 달려갈 길을 다 달려가고 믿음을 지켰으니 이후로는 나를 위하여 뭐가 예비돼? 의의 면류관이 예비되었다는 거예요. 우리가 생각할 때, 생각할 때 인생이 굉장히 긴 것 같아요. 그런데 천국은 뭐라고 말해요? 하루가 천년 같지만 천년이 하루 같다. 하나님 편으로 볼 때 우리 인생의 길이 백 년을 산다 하더라도 긴 게 아니에요. 잠깐이야. 순간적으로 지나가요. 긴 게 아니라니까요. 그건 길게 살아본 사람들은 다 알잖아요. 어? 언제 지나갔어?
제일 여러분 긴 게 언제인지 아세요? 하루예요, 하루. 하루가 제일 길어. 근데 일주일은요 짧아요. 어, 금방 갔네, 일주일이. 한 달은 더 짧아. 어, 한 달이 벌써 한 달 갔어. 일 년은 더 짧아요. 아니, 엊그제 송구영신 예배 드려가지고 연체 예배 드려 벌써 또 송구영신 예배. 제일 길은 게 하루라니까요. 우리는 생각할 때 하루가 제일 길어. 아, 왜 이렇게 길어? 하루가 길어. 그래요. 그런데 하나님 편에 볼 때 인생의 길이 이렇게 긴 게 아니에요. 짧아요. 이 짧을 때에 여러분 결국 악인은 스스로 무너지고 의인은 하나님의 인도하심 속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피난처가 되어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우리는 그 믿음 가지고 매일매일을 승리하며 사는 거예요. 어떠한 사람들이, 악인들이 등장을 해서 예수 믿는 우리를 조롱하고 핍박하고 악법을 만들어서 강단의 설교를 막으려고 하고 다 해도 죄인의 길이에요. 악인의 길이에요, 그 길은. 그러나 그런 어려움과 핍박이 있다 하더라도 우리가 예수를 믿고 하나님께 나와 기도하고 찬송하는 이 시간은 의인의 길이에요. 분명히 성경은 약속, 우리 하나님의 약속을 믿으시면 아멘 합시다. 우린 믿어요. 의인의 길은 하나님이 인정하지만 악인의 길은 망하리로다. 그래서 의인으로 사는 바울이 얘기하잖아요. 나는 달려갈 길 다 달려왔다. 나를 위해서 예비된 것은 의의 면류관이 예비되었다는 거예요. 우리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에게 예비된 의의 면류관, 여러분 거로 지금 다 하나님 만들어서 지금 준비하고 계세요. 언제든지 만남 주시려고. 우리 그거 바라보고 여러분들 믿음의 승리자들이 되시기를, 기도로 이기는 것밖에 없어요. 승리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